안녕하십니까. Good morning입니다. Eine Frage. Wenn ich die Parkgebühr gezahlt habe, in wie viele Minuten muss ich mal losfahren? In einer Stunde. Okay, ja. Dankeschön. 저는 오늘 무릎 보호대까지 양쪽 차고 왔습니다.
아, 걸어야 되니까. 네, 여기가 베를린 대성당이고.
제 생각엔 이쪽에 여기 parking이 있으니까 여기 parking을 하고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한 바퀴 걸으면 요렇게, 왜냐면 같은 길로 또 돌아오는 게 재미없으니까.
네네네.
잘 다녀오겠습니다. 혹시 무슨 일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혹시라도.
문자 올릴게요.
예, 혹시라도 무슨 일 있으면 바로 2시간 내려올 수 있어요.
나갔다가 아유, 노인네 하나 또 여기 와서 사고 치면 안 돼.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다가 근데 일본 편이 조금 가는데
학생이 목 들고 있어가지고.
Guten Tag, ich hätte gerne 8 gegrillte Bratwurst.
Ja? Einen Moment, einen Moment, stopp.
Okay.
8 Bratwurst.
8 Bratwurst.
Okay, für die Bratwurst bekommen Sie das hier. Wenn das piept, sind die fertig.
Okay.
Dann eine Brezel.
Brezel mit Butter und einmal mit Käse. Dankeschön.
돈 내고 들어가는데요.
그걸로 빵입니다. 드셔보십시오.
너 뭘 보는데 돈을 <laughs>
용하시네. 용하시네.
티켓 파는데 그 여자가 앉아있는데 오히려?
각자 취향대로 해서 가져가십시오. 케찹이 있고 잼프가 있습니다.
장모님은 잼프 좋아하시고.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십시오.
의자 하나 가져올게요.
여기 앉으세요.
네.
맛있네.
드디어 소시지 빵을 먹는 거네.
맛있네, 맛있네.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발표하신 분은 그게 아니었는데.
저희 이제 슬슬 저희가 오늘 그 마이센도 갔다가 가야 되니까 조금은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비빔밥 드시고 싶을 것 같은데.
회장님 특식.
여기 오긴 6년 만에 왔는데 그때는 이걸 보고 막 돌아다닌 거는 거의 20, 30년 만에.
도서 안에 들어가서 해지고 나오셨을 건데 그때.
우리는 그렇게 안 하면 공부를 못했어.
그러니까.
베를린 대성당이고요. 개신교이고 독일에서 개신교 교회 중에서 가장 큰 교회라고 합니다. 오늘 특별전을 하는지 사람이 굉장히 많이 섰네요.
아, 우리가 줄을 서서 들어가고 없겠죠?
그럴 일은 아니겠죠?
그죠?
시간이 안 되니까.
시간도 없고. 지금 줄을 서서 지금 대기하고 있어서 그런 데는 못 간다고 우리 벌써 결론을
그런 데는 못 가요.
우리 줄 서 있거나 돈 내거나 이런 그냥.
냈습니다. <laughs>
페르가몬 뮤지엄이 그 옛날에 그리스, 터키 거기에 있는 것들을 싹 뭐라 그러지?
페르가몬.
들어가지고.
훔쳐가지고 여기다가 그대로 다시 이렇게 딱 벽화도 그려놓고 막 그렇게 한 거예요.
이것들이 여기가 이쁜데요.
그지?
그 우리 경복궁 그 기둥 쫙 가는 거기 같은 그런 느낌.
예. 그런 게 있다 그랬잖아요, 아까.
<laughs> 그죠? 공사를 해서 아마 못 들어갈 수도 있어서 요거 사이에 건물일 것 같은. 잠깐 계셔보세요. 제가 가서 볼게요. 문을 닫아가지고 뭐 공사한다고 몇 년 문 닫는다 그랬었는데 그래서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엄청 사람 많거든요, 거기가. 페르가몬 뮤지엄 맞아 이게. 세계에서 가장 봐야 될, 방문해야 될 museum 중에 하나가 페르가몬 뮤지엄인데 이게 수년 동안 리모델링 공사를 하느라고 이게 문을 닫아가지고 우리가 이거를 못 보네요. 아쉽네요. 네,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여기는 다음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 박물관 구역이네.
그래서 이 동네를 Museum Insel이라 그래요. 섬 위에 이 물 사이에 박물관들이 다 이렇게 모여 있어가지고.
박물관 섬.
그래서 그 이외에 어떤 뜨거운 것도 뜨겁지가 않은. <laughs>
저는 여기에서 이 온도, 습기, 이 공기만 가지고도 그때 그 느낌을 저는 간접 체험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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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얼마나 치열하셨을까.
네, 단체 사진 한 장 찍고 가시면 어떨까?
하나, 둘, 셋.
<laughs>
Vielen Dank.
<laughs> 여기가 히틀러가 진격할 때 여기 다 세워놓고 쫙 독일 병정들 있고 하이 히틀러 했던 그 장소입니다.
Tschüss.
예.
아, 그래요? 여기가?
같이 궐기대 했던
예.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이연희 박사는 여기가 전쟁을 기념, 전쟁에 대한 그 뭐 같은 그런 곳이어서
전쟁기념관. Der Opfern von Krieg und Gewalt.
오리지널은 아니고 오페라 하우스.
국립오페라 하우스.
저거는 시립 오페라였었나?
시립오페라.
아, 베를린.
아, 다르구나. 여기가 훔볼트 대학이구나. 여기가 훔볼트 대학교입니다. 근데 오늘 훔볼트 대학교 앞에서 데모하고 있어. 여기 뭐죠?
국립도서관.
여기 얼마나 자주 오셨어요?
여기는 안 왔어요. 나. 저쪽에 베를린.
학교 도서관.
아.
공부 열심히 하세요.
<laughs>
아, Stasi. Staatliche Bibliothek. 그래서 줄여서 슈타비 그러는구나. 나 왜 아까 슈타지하고 좀 헷갈렸습니다. 무슨 이 그 비밀 경찰들 단체인가?
이 브란덴부르크 저 앞에 있는 거고요. 저 뒤에 보면 노란색으로 보이는 동상 있잖아요.
네, 네.
그건 지게스조일레 승리의 여신상. 예, 위에 올라가서 전 베를린을 볼 수도 있습니다.
아하.
시간이 되신다면.
사람 많은데요?
그러니까요. 여기가 핵심.
어마어마하죠? 여기가 상징이죠, 제일.
데모를 해도 다 여기서 하고 우리나라 사람들 기자들 와서 뭐 이런 거 할 때도 다 이 앞에서 마이크 잡고 보도하고 뭐 그러는 자리입니다.
어허.
우크라이나 편에 서서. 예.
어허.
저기 앞에 러시아 저거 국기가 있는 거 보니까 러시아 대사관이 맞아요.
어. 이따가 저 보고 여기 와서 먹으면서 좀 쉬고 그리고 에너지 충전해서 돌아가면 되겠습니다. 커리부르스도 여기 있습니다.
Gar nichts geändert.
Hallo, 순필.
Er ist berühmter YouTuber.
1, 2, 3, 1, 2, 3, 3, 2, 1, 1, 2, 3, yeah. 하나, 둘, 셋, 1, 2, 3.
Sie sind die beste Freundin von unserer Joni.
Ja, das ist eine Ehre.
Und seit wann kennen Sie sie?
Wir haben Sprachstunde gleich gemacht.
Getroffen und dann, oh, du hast nicht geändert. <laughs> Du bist immer schön. <laughs> Freiwillige. <laughs>
Meine beste Freundin, Professor Sona.
I think we met once.
We met einmal.
Yes, I remember. You do?
I
오.
Really?
아, 벌써 만나셨어.
Then you hear my name.
remember.
Yes.
미르씨, 미르씨.
Then I saw this small fish, so I understand why they laugh.
<laughs> 죄송합니다. 우리가 아직 국회의사당을 안 봤어요. 이렇게 쭉 나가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국회의사당.
오른쪽. 거기만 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Expensive or berühmt, famous.
Very, very famous. Very famous. Hotel Adlon.
Adlon is a very very famous hotel. Yeah.
Because many presidents stay here.
Ist ganz klar eine Verfolgung und deshalb muss er endlich freikommen.
드디어 독일 브라덴부르크 토어에 왔습니다.
여기가 서독 지역.
여기가 서독이고 저쪽이 동독.
클래식 캐딜락.
저런 차는 부속 구하기도 힘들지 않겠습니까?
예, 쿠바에 가서 보는 차.
아, 쿠바 가면 저거 많잖아요.
예.
긴 거.
1989년 여기 왔었습니다.
네. 오.
네, Mauer가 broken.
그러니까 와, 3일 전에
마지막 본 이틀 전에 제가 여기 있었습니다.
이야, 멋지셨습니다. 야, 역시 회장님 중심을 정확하게 잡아주시는데요. At least 100 times. At least.
My children says
No, mama, mamma mia. Checkpoint Charlie is zu weit von hier.
Aber das hier.
Ja, das ist auch mal sehr wichtig.
Ja.
Ist näher von hier?
Ja.
Oh ja, dann ja, da können wir, ja.
Ja.
Du bist sehr berühmt in Korea <laughs> oder auf der ganzen Welt. 1, 2, 3.
근데 이게 급격히 들어가요.
아까 이렇게 찾아보니까 이 돌이 그 600만 홀로코스트에 희생당한 그 유대인들의 학살된 장소를 각각 의미한답니다. 지금 이 안에 들어오시면 보시면은 제 키보다도 이게 더 높아요. 땅도 꺼지면서. 우리 아까 정 교수님은 여기서 절망을 느끼셨다고 하시는데 대학살이 일어났던 곳이 독일 전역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모하기 위해서 만든 공간이랍니다. 이런 비극은 다시 일어나면 안 되겠죠.
옮겨서 거기 앉아서
네네네. 거기 앉아서. Ich hätte gerne mal viermal Currywurst, aber was ist Darm? Mit Darm, ohne Haut?
Eine ist mit Haut, eine ist ohne Haut.
Oh, mit dann.
Original Berlin ist aber ohne.
Original ist ohne?
Genau.
Ah ja, dann zweimal ohne, zweimal mit. Ja.
Sind Sie scharf?
Ja, gerne.
Unsere hausgemachte Soße.
Oh, hausgemachte Soße.
Ja.
Sehr nice.
Das nennt sich Opium, aber ist keine Opium drin. Ich wünsche euch einen wundervollen Appetit.
Danke sehr. Currywurst Delivery.
매우 진지하게.
그러니까 베를린까지 와서 알바 뛰어요.
Hallo, fünfmal Döner Kebab und dreimal Salat bitte.
Okay.
Und Flasche Wasser mit Kohlensäure und ohne Kohlensäure.
Beide haben wir.
Ja. Und Entschuldigung, da vorne habe ich mal ein bisschen ja, zu probieren, Currywurst mal gekauft, aber darf ich ja mal mitessen?
Ja, wie?
이쪽으로 같이 앉으시면 될 것 같은데요.
See you again in Seoul.
Maybe again here.
When?
Mach's gut. Und wir sehen uns.
Du auch. Ja. Okay. Oh, see you. Okay. Bye bye.
Ciao.
Bye. Bye.
강순필 사장 친구분들 만나니까 진짜 그냥 너무너무 좋아하고 막 그러는 거야. 그 자기 집에 재우고 이 박사님도 그렇고 한국 사람의 성향이 얼마나 좋았으면 만나는 사람마다 저렇게 그냥 좋아하고 그러나 따르나 이런 생각.
젊음의 신 프레드릭 2세 대왕입니다.
네.
저 음악 좋아한다는 그래가지고 아버지 눈 피해서 도망다니면서.
예, 예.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오늘 베를린 갔다 왔다고 여기 맥주는 지금 다 이 박사님이 쏘시는 겁니다.
어머.
이 박사님께 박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지금 잠을 못 주무시고
잠 못 주무시는 유대를 공고히 하는 그런 기회를 갖지 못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치열한 경쟁이. 그에 대해서 그거 참 마음에 굉장히 그 부담을 느낍니다.
그래도 제가 장군님은 못 이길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또 라이프치히에서 마지막 밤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네. 그리고 이제 또 내일 인사드리겠습니다만 남은 독일 여정 편안히 잘 보내시고 편안한 귀국 되십시오.
네.